안녕하세요, 카클릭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안산에서 오신 고객님이 총 예산 1900 정도 안에서 SUV를 찾으러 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1시간 정도 상담을 했는데, 원래 생각하셨던 거는 All New 투싼을 생각을 해보셨는데 생각보다 가격도 비싸고 높은 풀옵션 등급으로는 사기가 어려운 예산이에요. 그래서 투싼 한 대 그리고 스포티지 한 대 샘플로 보셨어요. 사이즈는 마음에 드신다고 하는데 그 가격이면 쏘렌토의 프레스티지급을 살 수가 있어서 All New 쏘렌토 프레스티지급이면 지금 보신 등급보다 옵션도 많고 차도 더 넓고 편할 것 같아서 지금은 쏘렌토를 보러 왔어요. 이 도이치 오토월드라는 곳에 왔는데 쏘렌토 보는 과정부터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쏘렌토 한번 보시고 스포티지로 가실지 투싼으로 가실지 이런 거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쏘렌토는 원하시는 검정색 중에 맞는 예산 1700대가 딱 있어서 자 한번 보려고 합니다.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는 쏘렌토를 보러 왔는데요. 오늘도 역시 차는 이렇게 뒤에 있어요. 보시고 괜찮다 하면 앞에 차 빼서 넓게 보여드릴 겁니다. 훨씬 크죠? 일단 실내외를 떠나서 앉아보세요. 앉아봐야 딱 느껴요. 가죽 시트도 달라요. 얘가 더 고급이라 훨씬 깨끗하네. 사이즈를 보시면 확 표가 나긴 나죠?
아, 옵션이나 이런 게 확 다르네요.
앉자마자 보이죠?
예.
시동 걸어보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옵션을 보시면 양쪽 다 통풍 시트고, 우리가 아까 본 금액대에서는 얘보다 작은 투싼인데도 이런 게 없고 전동 시트도 없고 그랬어요.
예. 예.
지금 11만 7천 탔는데 아까 걔들하고 8만 9만이면 큰 의미가 없잖아요. 제가 왜 쏘렌토가 같은 값에 더 나은지 아시겠죠?
예.
이 차를 정확히 보시려면 앞차 빼달라 그러면 돼요. 빼서 그래서 타보고 괜찮으면 나가보고. 보시면 뒷자리도 이 커튼도 있고 이런 것들이 조금씩 다르죠. 이 차를 꼼꼼히 보시려면 이제 천장이 이런 실내부터 한번, 요즘은 담배빵 같은 게 있는 차가 많이 없어요.
예.
시트 상태도 보시면 11만 탄 거 치고는 깨끗하죠.
예. 예.
기아차가 통풍 시트가 시원하기로 유명해요. 이야, 기가 막히다. 트렁크 사이즈 보세요. 완전히 다르죠. 얘는 7인승은 아니네. 7인승 같은 경우는 컵홀더 같은 게 있는 게 이제 7인승이에요.
예.
여기를 이제 더 넓게 쓸 수가 있죠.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있고 휠 깨끗하네요. 외관을 보실 때는 이런데 잘 까지는데 괜찮게 탔는데, 물론 밖에 나가서 햇빛 있는데 보면 또 달라요. 흠이 보일 수는 있지만 그거를 막 다 해주진 않아요. 근데 이게 내가 감안할 정도인지 아닌지, 이 정도면 괜찮아, 이건 도저히 안 돼 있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엔진 소음은 좀 더 있죠. 왜냐면 아까 보신 차보다는 2, 3년 더 먼저 나온 차예요.
그렇죠.
얘가 2015년식에 11만 무사고인데 1700대. 이게 검정색이라 관리가 어려운데 잘 탄 것 같아요.
제가 샘플로 하다 보니까 성능 점검표만 봤는데 보험 이력 보시면 소유자 변경 3회, 손 도난 침수 없죠.
예, 예, 예,
이 3회가 어떻게 됐느냐, 렌트 이력 같은 건 없어요.
예, 예,
15년 4월에 처음 뽑아서 1년 반 타고 상사에다 팔았어요. 한 달 만에 누가 사갔죠.
예.
5년 동안 쭉 타다가 최근에 11월 상사로 판 거예요.
음, 예.
이력 보면 부품값 30만원, 25만원, 범퍼 하나가 70만원 정도 가니까 예, 단순으로 보이죠.
그러니까, 예,
내역은 괜찮다고 봅니다. 특히 요즘 차들은 렌트 이력인 차가 많은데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없는 거를 더 선호는 하죠. 소유자 변경도 많지 않고. 그래서 얘는 내용이 좋아 보여요. 넓은 데서 다시 한번 보시죠. 스포티지보다 훨씬 낫죠? <laughs> 휠도 긁힌 데가 없다. 아까 뒤에도 없었는데 앞 타이어는 거의 새 거네요. 타이어 21년도에 바꿨네. 뒷 타이어는 19년도 거. 검정색이 여기저기 찍어 바른 돌방이나 장기스가 많거든요.
예,
안 보여요. 자세히 뒤져보면 또 나오긴 하겠지만 대체적으로 엄청 깔끔한 편인 것 같아요. 한번 타보시면서 방지턱도 한번 세게 밟아보고, 그전 SM5를 타셨으면 승차감이 완전히 다른 차일 거예요.
예, 예, 예. 정말 나가는 거하고 이런 게 훨씬 나은 예,
훨씬 달라요? 방지턱 밟으면 확 알 거예요. 이런 SUV는 차체가 높고 무겁기 때문에 저런 걸 밟아봐야지 찌걱찌걱 뿌득뿌득 소리를 날 수가 있어요.
예. 아,
그런 위주로 해보고 밖에 나가서는 또 고속주행도 해보고 흔들림, 떨림, 쏠림 뭐 이런 걸 느낄 수 있겠죠.
예.
그 핸들도 가볍고 부드럽고 편하죠.
예, 지금 핸들도 엄청, <laughs> SM하고 완전, 와.
그래서 제가 아까 상담할 때 그 전에 무슨 차 탔냐, 몇 년씩 몇 킬로를 탔냐 그런 걸 계속 여쭤본 게 거기에 맞춰야 괜찮은 차를 골라드리니까.
예, 예,
저희가 점심을 짜장면 먹을지 짬뽕 먹을지는 못 고르는데 전날 뭐 먹은지는 알아야 내가 뭘 추천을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런 거죠. 그래서 방지턱을 세게.
오,
괜찮죠? 차 진짜 깨끗하게 잘 탔는데 핸들도 여기 가죽이 까지는 차들 많아요.
예,
아주 새 거 같진 않지만 까지진 않았네.
예.
다행이네. 내가 고른 게 안 좋을 때도 많거든요.
<laughs>
<laughs> 저도 사진 보고 고르니까 스펙 보고. 쭉 더 밟아보세요. 3단, 4단, 5단 변속도 느껴봐야 돼요. 고속일 때 핸들을 느끼면 어떤지, 기어 변속은 어떤지.
아, 하나 안 지금 120.
지금 몇 킬로요? 120 같은 느낌이 안 나죠?
예, 예.
제동도 해보고.
오랜만에 타봐가지고 지금 뭔가 좀 긴장해서 그러는데요. 지금 되게 부드러워요. 예, 차가.
SUV인데도 전에 타던 세단보다 편하죠.
예.
쏘렌토 자체가 잘 만들어서 많이 팔리기도 하는데 얘 상태도 좋은 거예요.
아,
그 쏘렌토 중에서도.
예.
지금 서 있을 때도 떨림 진동 같은 거 없죠.
예, 하나, 예.
아까 처음 시동 걸었을 땐 좀 소리가 큰 것 같아도 쏘렌토 카니발이 원래 좀 소리가 큰 편인데 실내에 유입되진 않죠.
소리 하나도 없는데?
아까는 갓시동 걸어서이기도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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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시 밟아보고요. 특이사항 없으면 카센터 한번 가보죠. 그러니까 막 밟을 때도 떨림, 쏠림 아니면 막 풍절음 같은 게 나는 차들이 있어요. 그런 거 찾아보려고.
음,
본인은 만족해도 저는 옆에서 계속 단점만 찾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아직까지는 못 느꼈어요. 제가 거의 시운전만 옆자리에서 20년 가까이 앉아있어서 <laughs> 운전하는 사람만큼 느껴요.
<laughs> 운전면허 따는 것 같네, 꼭.
저는 진짜 시운전하다가 사고 내시는 분들부터 운전 강습하는 사람처럼 해왔어요.
<laughs>
그래서 또 풀악셀을 한번 해봐. 잘 밟히는지.
안정감 있게 가죠.
아, 내가 진짜 이상한 차를 타고 다녔구나.
<laughs>
<laughs> 내가 진짜 이상한 차를 타고 다녔구나. 와, 이렇게 다르네.
근데 그것도 그냥 동네에서만 타기에는 괜찮은 차예요.
아니, 안 괜찮아요. 저는 지금 생각에도.
타사 차를 비하 발언하지 않습니다. 저는. 미션도 다르고 쇼바도 다르고 완전히 다르죠.
예.
깨끗하네. 누유도 없어요. 이쪽이 엔진이고요. 이쪽이 미션인데 누유가 있으면 여기가 좀 젖어 있어요. 근데 되게 맑아요.
은색으로 있어요. 근데 때가 쪄들어 있으면 검게 묻어있거든.
예.
패드는 한 90% 남은 것 같고 뒤에는 한 70%? 한참 그냥 타셔도 되는 차예요. 깨끗하네요.
엔진 쪽, 미션 쪽 다 괜찮고 쇼바도 괜찮고.
예, 다 괜찮. 예, 벨트 베어링 갈아놨나봐. 수리를 다 해놓은 차네. 오일만 갈고 타시면 되는 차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차로 구입하게 되셨는데요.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그냥 뭐 최고입니다.
원래 생각하셨던 것보다
더 옵션 좋고 좋은 차 가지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잘 타시고 뭐든지 문제 있으면 연락 주세요.
예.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돼요. 편하게 연락 주세요. 잘 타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